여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위험한 것 같은데, 위험한 것 같은데.
방금 소리 저만 들은 거 아니죠?
예, 아 여기 다 있어. 서버실 다 있어.
저 근데 라이트 안 대고 왔어요. 야, 열어줘! 나 라이트 안 대고 왔단 말이야. 열어줘! 나 라이트 안 대고 왔단 말이야.
아, 야, 빨리 빨리. 어, 살아있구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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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무기고 확인하러 간다면서 왜 <laughs> 거기 있어?
가는 길에 과학자 하나 처리하고.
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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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구육 저영군 아니에요? 어, 사구가 있는데.
오, 사구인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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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가 문 닫을게. 뛰 뛰 뛰 뛰 뛰. 구육 있어요. 구육 땅콩.
이미, 이미 게임 이겼어. 이미 게임 이겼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지금까지 여섯 명이야 죄수.
구육 땅콩 일단 구육 땅콩. 역발란 해봐라 우리. 학자님 할만하지 않을까? 오백 많잖아 우리.
다 뺏겼잖아.
내, 내가 풀어줄게. 내가 풀어줄게. 이거 다 챙기고 하자. 헬기도 왔어. 헬기도 왔어. 헬기도 왔어. 가자 우리. 죄수님 빨리 와. 죄수님 묶어줄게. 죄수님. 아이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네. 결국 반란승이네. 선 오케이. 총알도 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탄 탄 탄. 아 훌륭한 거래였어요. 근데 이거 샷건탄이잖아 선생님.
뭐요? 저 죄수 두 마리 데리고 있어요. 근데 체크포인트로 반란 죄수 같거든요. 레일건 들고.
죄수님 반란하면 안 돼.
안 좋은 소리 들리는데 멀리서.
그니까요. 이거 가는 거 맞나 우리?
남자는 한번 가야 돼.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느낌 이럴 것 같았어. 게이트 닫는 소리 들리자마자 안 좋은 느낌 들었는데. 아.
아 가드 무능해.
아니 남자는 가야 된다며. 나 남자인 걸 어떡해.
아이? 와 근데 학자 진짜 못생겼다. 뭐야?
아니
아니 머리 없는 것도 서러울 텐데 왜 그래요?
보자마자 안다고?
아니 그 내가 방금 딱
좀 서운해.
화가 많으시네. 아 어깨빠 나 아파요. 가드님 괜찮겠어 가드님?
어 괜찮지.
가드님! 오지 마라 오지. 칠구 이 녀석!
안 먹었어 뭔 돼지야.
얼마나 먹어야지 속이 시원해.
그냥 아주 혼자 다 털어먹었어 그냥. 어휴.
아이.
뭐 안에 또 과학자다. 오!
Oh shit! 야야 나 가야돼 나 가야돼. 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요즘은 히치하이킹 안 돼. 다 보더라고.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꼼꼼한데.
그러니까 말이요.
라떼는 저런 거 안 봤는데.
어, 어이 핑크 사탕이다.
어? 무기고 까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예. 어디 있는데요?
무기고 아까 뒤에 있지 않았나?
아까 근데 본 거 같은데 오는 길에? 착각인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많아, 콜스타 많아, 콜스타 많아.
아무리 봐도 얘기 많잖아.
거기 누구 없어요? 여기 사람 없어요? 여러분, 전 카드가 없어요. 어, 재수님.
아저씨, 추, 추, 이거 이거 먹어요. 이거 의도치 않게 반란이거든요.
반란이에요? 아니 그것 좀 빨리 말해주지. 같이 안 왔을 텐데. 아, 어, 반란이다.
이거 아까 할배한테 먹, 먹힌
뭐야, 가드들 조용군에 오지도 않았네 이것들. 아주 그냥 근무 태만이요 이거.
그 안 온 게 아니고 못 왔어요 걔네들.
아, 이거 왠지 아포칼립스 열렸을 것 같은데 아니겠죠?
저 무서워요.
근데 저영군의 시체가 없긴 해요. 말이 안 돼.
위험하면 아무나 쓰고 도망치면 돼.
뒤로 가면 안 돼?
왜 뒤로 가라는 거지?
아, 뒤로 가면 안 되냐고.
뒤로 갈까요? 뒤로 갈게요.
그럼요, 뒤로 가야죠.
어, 뒤로 가드려야 돼.
아유, 머리카락도 없더니 진짜. 아유, 저러니까 대머리지.
진짜. 아유, 심보가 고약해 그냥.
어, 가드님, 가드님.
아니 과학자 총이야. 과학자
과학자가 저희 총으로 위협했어요. 저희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래 여기 SCP 올 텐데 여기로?
우리가 뒤에를 볼게. 우리가 뒤에를 볼게.
뒤, 뒤 볼게요. 계속 볼게. 계속 볼게.
엘베가 없어 근데.
분노 마.
어이구. 아이고. 아, 내 눈. 어, 어, 여기 어디요? 여기 어디요?
아이, 나.
어. 어?
자,
어, 성.
백혔어요. 오면 운전 때릴게요.
잘 씻는다. 댕댕이 구댕 구댕 구댕방. 진짜 개가 있어 여기.
어, 나 왜 내?
나이스.
가자 가자.
심지어 핀데?
카오스 go.
뭐냐 이거?
그냥 가.
가드들 오픈 마인드 뭔데 오픈 마인드.
뭐 있었다고. 잡아줘 빨리. 잡아줘.
뭐야, 가드 있어요? 어디? 어어 앞에 있다. 앞에 죽었다. 죄수하다가 죽었다. 저 잔인한 자식. 너가 그러고도 사람이냐 이 나쁜. 아, 내 눈. 어디요? 여기 어디요? 여기 어디요? 여, 어? 이 잔인한 자식 죄수를 죽여? 아이고, 두 명의 죄수가 당해버렸어.
두 명의 죄수가 죽었는데.
과학자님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아, 체포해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 체포해줄게. 어? 구령이 소리 들린데?
에이, 어, 어?
뭐야 이거? 쟤 뭐냐?
어차피 죽어도 돼, 우리 죽어도 돼.
할배 저거 빵 모여서 안 보이나 보다.
아 씨발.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에스씨피가 아
먹히는 게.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나 이 어? 문이 부서졌다.
댕댕이 폭탄 맞았다.
살려줘. 댕댕이 폭 맞고 나 쫓아온다.
댕댕이 폭탄 맞았다. 기억 쳐야 돼.
댕댕이 조용군 가는 에베. 조용군 가는 에베. 요 앞에 요 앞에.
바로 있어.
아 왜 자꾸 나만 때려요 댕댕님. 댕댕이 앞에 댕댕이 앞에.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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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딸피. 댕댕이 딸피. 딸피가 아니었나봐. 미안해 대인님. 파밍 그만해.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휴. 빨리빨리 잡아주세요. 전 가서 키만 누를게요.
그 우선은 저희 그 땅콩님이 어디냐 거기 그 무기를 갇혔거든요 우리.
어, 어 죄수 발견 죄수 발견 죄수 두 명인디? 두 명인디?
아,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오 여기 다 왔어. 다 왔어 여기. 다 왔어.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다 죽었는데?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어 뭐야 좀비 다 어디 갔어?
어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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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다.
땅콩님 내가 가고 있어. 걱정하지 마. 어 발견. 잠깐만 여기 나 못 도와줄 것 같아. 땅콩님 한 여덟 명 깔려있는데 거기 앞에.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좀비 꼴타.
그리고 재수랑 과학자 다, 다 탈출하고 있어요.
보내주죠 걔네는.
문 닫아버려가지고.
아 야바 우리 폭 하나에 다 죽었어 우리.
어. 좀비 꼴타 좀비 꼴타.
칭찬했죠.
아 가성비 왜 이래 좀비들.
<laughs> 자식한 날 말이야.
아니 폭탄 하나밖에 못 빼? 아
우린 구걸이라고.
좀비들이 알아서 해. 난 갈게. 좀비 화이팅. 어 갈린다 좀비들. 어?
아빠 아빠 아들 가성비 안 좋다. 아빠 아들 가성비 안 좋다.
폭탄 폭탄.
어, 우측 체포 우측 체포.
어 폭탄. 오케이 저희 천천히 붙고 있긴 해요.
좀비 꼴타 좀비 꼴타. 뒤에 뒤에.
아, 근데 얘
한 명 남았다.
잡았어요.
오 나이스.